맛집 서교동님 어서 들어오세요. 안녕하세요. 설계사인데 공부하러 들어왔습니다. 라고 하셨어. 설계사분들 중에 지금처럼 나 공부하러 들어왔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. 다 숨어서 몰래 보는 밖에 없는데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맛집 서교동님은 충분히 대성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. 아셨죠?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십만 명 중에 한 명 될까 말까입니다. 저도 초특급 형님 방송 보며 배우고 있습니다. 저는 일 개월 차 생명 근무 중입니다. 첫 미팅 지점장님께 특급 형님 방송 보여주니 아무 말씀을 못하시고 보지 말라고 하시. <laughs> 호환 마마보다 더 무서운 게 초특급 보험 방송이에요. 알겠죠? 지네들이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초특급 영상을 보고 많이 배워야지. 근데 그런 생각들은 하지 않고 저 방송 이상한 사이비 종교 같은 방송이니까 절대 저런 방송 보지 말라면 그게 잘못되어 있는 거야. 그렇게 얘기를 한다는 즉슨 뭐냐? 얘네들이 알려줄 게 없다라는 거야. 연고 지인 빨아쳐먹고 그냥 기계 부속품처럼 나중에 버려진다라는 얘기거든. 이런 데서는 마셔나 다녀봤자 결국에는 배울 게 없는데요. 배울 게. 나중에 내가 대대적으로 경력자 채용할 때가 있어. 그때 무조건 들어오면 돼. 알았지?